안녕하세요. 사투리한의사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척추나 관절 통증 같은 근골격계 질환의 원인은 편중된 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뼈나 관절, 근육의 역할이 체중이 있는 내 몸의 자세를 유지하고 움직이고 무게를 버티는 것인데, 특정 부위에 과도한 힘이 장기간 집중된다면 어느 순간에 허리 디스크 같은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하는 원인을 살펴보면 상체와 하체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힘이 무엇일까요? 예, 바로 중력입니다. 지구가 당기는 힘인 중력은 하루 종일 사람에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몸무게를 버티고 살아가죠. 그리고 사람은 보통의 동물과는 다르게 두 발로 서서 다닙니다. 뼈, 관절, 근육의 질환은 해당 부위에 힘이 가해질 때 통증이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깨가 아플 때 팔을 들면은 통증이 심해지는 분도 계시고, 팔을 뒤로 돌리면 통증이 심해지는 분, 분도 계십니다. 허리가 아플 때도 일어서서 걸으면 심해지는 분도 계시고, 앉거나 허리를 숙이면은 심해지는 분도 계십니다. 해당 동작에서 근육이나 관절에 더욱 큰 힘이 가해질 때 통증이 심해지는 것이죠. 다시 중력으로 돌아가서 중력이라는 힘을 기준으로 보면은 상체와 하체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것을 단적으로 상체는 passenger system, 하체는 weight bearing system이라고 표현합니다. 상체는 passenger, 그러니까 차에 타고 있는 승객처럼 하체에 올라타고 다니면서 두 팔을 자유롭게 사용하는 것이 본래의 역할입니다. 하체에 올라타고 있는 만큼 주춧돌이 되는 하체의 균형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반면에 하체는 웨이트, 그러니까 무게를 견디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상체를 짊어지고 무게를 견디면서 서 있고 걷고 하는 것이 하체 역할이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이 크죠. 예전에 사천에 있는 항공우주과학관에 갔을 때 거기 계신 분이 우리 애들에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우주로 가면은 관절염이 낫는다고 하더라고요. 중력이 없으니까 하체가 무게를 견딜 필요가 없겠죠. 엑스레이나 씨티, 엠알아이 등으로 근골격계 질환을 검사할 때 보통은 누운 자세로 합니다. 하지만 교정치료를 위한 검사는 일어선 자세로 해야 됩니다. 누운 자세에서는 상황에 따라서 평소의 자세와 상관없이 이리저리 틀어질 수가 있지만은 일어선 자세는 중력에 대한 평소의 자세가 고스란히 드러나기 때문, 때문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체 질환의 치료 사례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중력을 지지하는 일어선 자세에서 척추와 골반 전체가 나오게 찍은 사진입니다. 이분은 이십 대 중반의 남성분인데 이 년 전부터 조금만 걸으면은 양쪽 무릎이 아프다고 하십니다. 걸으면서 무릎에 체중이 실리는 상황이 조금만 지속이 되면 통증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런데 무릎에 엠알아이를 포함한 여러가지 검사를, 검사에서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고 치료도 이것저것 받아봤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제가 일어선 자세의 엑스레이 검사를 의뢰했을 때 이런 검사는 처음 받아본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골반을 자세히 보시면은 오른쪽 골반과 고관절이 왼쪽에 비해서 팔에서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정도 낮습니다. 이 사진은 맨발로 바로 서서 찍은 것이기 때문에 검사상 발바닥에서 고관절까지의 다리의 좌우 길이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일어서면은 다리 길이의 차이로 인해서 골반, 허리, 대퇴골의 정렬이 불균형해지고 하체의 특정 부위에 과도한 힘이 가해져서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생체역학적으로 상체와 하체는 그 역할과 기능이 확연하게 다르기 때문에 검사와 치료 방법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체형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힘인 중력과 상체와 하체의 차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생체역학적인 관점에서 근골격계 질환의 원인과 진단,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